안녕하세요. 세무사무소와 경리 실무자들을 위한 채널 세무실무잇슈 세이슈의 변쌤입니다. 실무에서 궁금한 내용과 최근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. 보다 많은 영상과 다양한 세무 자료를 보실 분들은 네이버 카페 세무경리스터디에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더불어 알림 설정을 하시면 최신의 세무 이슈를 가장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주요 개정세법인데요. 양도세 관련한 내용입니다. 주택임대사업자 양도세 특례 시 임대료 오 퍼센트 증액 제한 요건이 추가가 됐는데요. 참고로 세법 시행령 개정안인데요. 어, 이 안은 현재 입법 예고 과정 중에 있습니다. 이월 중순 국무회의 등의 절차를 거쳐서 최종 공포될 예정입니다. 입법 과정에서 변경될 수가 있으니 실제 적용 시에는 꼭 법조문을 확인하고, 어, 이월 중순 확정된 이후에 실행을 하시기 바랍니다. 차례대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양도세 특례, 먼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특례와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에서 임대료 연 오 퍼센트 증가 요건이 추가가 됐습니다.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특례에서요, 음, 이 년 거주 요건에 적용을 받는 그 규정이 있죠. 거기에서 민간 임대주택 등록 시 이 년 거주 요건 제한을 받지 않는 규정이 있습니다. 즉 이 년 거주하지 않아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해주는, 어, 내용이죠. 여기에 종전에 없던 임대료 오 퍼센트 이하로만 인상을 해야 된다. 즉 오 퍼센트 초과해서 인상을 했다면 이 특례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얘기죠. 이 년 거주를 꼭 해야 된다는 얘기죠. 오 퍼센트를 초과했다면. 자, 그리고 두 번째요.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인데요. 음, 거-, 유일한 거주주택 한 주택 제외한 나머지 모든 주택을 장기 임대주택으로 만들고요. 거주주택을 양도한다면 이 년 이상 거주했다면 양도세 비과세가 가능합니다. 자, 여기, 여기에서 나머지 장기 임대주택을, 어, 기존의 요건에서 하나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. 임대료 오 퍼센트 증액 제한이죠. 즉 오 퍼센트 이하로 인상을 할 것. 이런 요건이 추가가 됐습니다. 세 번째로 양도세 중과배제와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입니다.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오 년 이상 임대하는 민간 임대주택으로서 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하고 가입 기준을 충족한, 요건을 충족한 그 주택을 요건 갖추고 양도한다면 중과배제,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는 규정이 있죠.
여기에 임대료 연 오 퍼센트 이하 요건일 것, 이것이 추가가 됐습니다. 두 번째, 오 년 이상 임대하는 건설임대주택으로서 대지면적, 주택면적 요건 및 가액 기준을 충족하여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완료한 주택, 이 주택을 요건 갖추고 양도한다면 중과 배제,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되는데요. 여기에 역시 연 오 퍼센트 이하 요건이 추가가 됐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있는데요. 세 번째, 팔 년 이상 임대하고 가액 요건을 충족하는 민간 매입 임대주택을 양도할 때, 그리고 네 번째, 팔 년 이상 임대하고 면적 가액 요건을 충족하는 민간 건설 임대주택을 양도할 때, 역시 다섯 번째, 공삼 년 시월 이십구일 이전 임대 등록한 민간 매입 임대주택 등 이러한 주택을 양도할 때 임대료 연 오 퍼센트 이하 요건이 추가가 되어 연 오 퍼센트 이하여야지만, 이 요건을 충족해야지만, 음, 양도했을 때 중과 배제 특례가 되고요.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됩니다. 만약에 오 퍼센트를 초과한 적이 있었다, 시행일 이후에, 그렇다면 중과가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배제가 됩니다. 조정대상 지역 내라고 하면은 언제 시행될까요? 영시행일 이후 주택임대, 임대차 계약을 갱신하거나 새로 체결하는 분부터 오 퍼센트 이하 증액 제한 요건이 실행이 됩니다. 여기서 영시행일은, 어, 아직 시행일은 확정 안 됐는데요. 이천십구 년 이월 중순 공표일을 의미합니다. 지금까지 세무실무 이슈에서 이천십구 년 개정세법 주택임대사업자 양도세 특례 시 임대료 오 퍼센트 증액 제한 요건 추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